위에다 붙여 원래 사람들은.
6개 샀어야 되잖아.
여기 있잖아. 타공보드.
4개만 살까?
4개?
6개.
언니가 4개면 너도 4개지. 책상 크기가 똑같잖아. 이거 봐봐. 이런 걸로 해야 돼. 이거, 이런 거 하든지 걸이식. 타공보드 설치하는 거 그거 필요한 거야?
엄마.
어.
이거 딱 2개였다.
책상 꾸미기 한다고?
한 개씩 해야 돼. 왜냐면 언니 거도 하려고.
그런 건가?
언니 2개만 줘봐.
뭐요? 두 개는 왜?
내가 먼저 할게.
야, 그거 두 개 네 거잖아!
이걸로 이렇게. 아, 어떡해, 모자라!
어! 얘들아 왜? 뭐 때문에 그래?
타공보드가 부족해. 나는 안 부족해.
너는 왜 안 부족해?
나는 언니 거 빌렸어.
이거 사이즈 안 맞는데 억지로 하면 안 이쁘잖아. 아빠가 보여줄 테니까 그렇게 하란 말이야. 자, 포장 뜯어.
가마. 왜 안 줘? 얘가 꺼내면
야, 빨리 줘야지. 뭐 하는 거야? 모자라면 또 사면 되지.
진짜야? 아빠 약속 지키기야?
아우, 약속한다니까. 아빠가 언제 거짓말하는 거였어? 자, 봐봐. 중간에 이렇게 딱.
근데 그거 두 개 붙이면 사이즈 맞아? 위아래로?
어떻게
자, 우리 막둥이는 아빠 찬스.
이렇게 하는 거라고!
오. 사이즈 안 맞아. 봐봐, 사이즈 안 맞고.
그 미니
요만큼 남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? 아빠 생각인데 여기가 턱이 있잖아.
이거 버려.
요 안에다가 놓으면은 안 이쁘잖아.
이거 빼버려.
네 거에는 왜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붙어있어? 이거 뭐야?
아, 채워.
그거 지저분해진다. 그거 뜯지 마.
하나 딱 여기 딱 붙이면 딱이네.
오, 딱이네. 우리 지민이 아주 혼자 잘해.
6개 필요한데?
없어도 되지 않을까?
두 개는 필요 없어.
어.
있어요. 이렇게 똑딱.
나는 붙일게.
스티커 잘못 붙이면은 나중에 떨어진다. 스티커 붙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
딱 붙이는
아, 그냥 갖다가 붙이는 거야?
거. 원래는 벽지에 꽂는 것도 있거든?
응.
근데 우리는 책상이 이렇게 벽이 있잖아. 이렇게 쭉 붙여.
어. 처음에 시작을 잘하면 그 다음도 잘 돼.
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. 오케이, 완벽해.
잘 되고 있는 것 같지?
오!
이게 훨씬 예쁘지? 언니보다 우리 아빠랑 한 게 더 이뻐, 그지?
왜 귀가 간지럽지?
내가 파줄게.
뭐요?
아니야.
와!
오!
요!
오, 완전 완벽해. 저거까지, 책꽂이까지.
야, 책상에 틀렸어!
저는 상자 공포증이 있습니다. 상자 공포증.
지민아, 너는 뭐 하루 종일 하고 있어. 너는 언제 하려고 그래?
그러게.
우린 벌써 다 했어. 빨리 좀 해.
오케이, 됐다. 나 다 붙였어.
이거 어디 꽂을까, 여기? 이렇게.
우와!
맞지?
뭐야?
근데 이렇게 하면은 한 칸을 못 쓰니까 여기 두.
나야지.
오.
옆에 2층.
엄마, 아니 이거 내 거야.
<laughs> 지민아, 기억 안 나? 지민아, 이거 가질래? 응, 싫어. 응, 싫어. 너 기억 안 나?
응, 안 나오는데?
응, 내 거야.
아우, 유치해, 유치원 가.
자, 너나 해라. 야.
다음으로 가볼까?
저렇게 하는 거구나.
뭐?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.
포카 같은 거 거기다가 거는 거야?
포카키리.
<laughs> 공부 열심히.
이거.
까꿍.
오! 이쁜데.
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